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쥬스TV의 스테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영상, 그동안 한 번도 소개하지 않았던 그런 장르입니다. 바로 상남자의 춤, 남자의 멋을 표현하는 그런 장르입니다. 바로 krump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대한민국 vs USA, 미국의 영상입니다. EBS krump World Championship 2016년도 영상입니다. krump의 종주국 미국을 만나서 대한민국 krump 댄서들의 실력을 볼 수 있는, 대한민국이 세계대회에서 정말 여러 장르를 섭렵하는 그런 모습을 보셨는데 오늘 krump 영상 또한 장난 아닙니다. 보고 있으면은 저도 같이 힘이 들어가고요. 현장에 계신 분들도 다 같이 힘이 들어가는, 다 같이 힘들지만 멋진 그런 댄스 krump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 Korea vs USA. Korea let's go 합니다. 기를 모으고 있어요. 루틴 시작합니다. 와, 와, 오, 오, 날랐어요. <laughs> 와, 신발을 벗어서, 와, krump도 루틴이 장난 아니네요. 와, 저 어떤 장르보다 호응이 잘 나오는 그런 장르인 것 같습니다. Krump. 자, 한국의 라운드 끝나고 미국의 첫 번째 라운드 갑니다. 루틴으로 맞서는 hat trick이라고 하죠. 모자로 트릭을 많이 하는, 또 신발도 많이 씁니다. 실수를 좀 했네요.
활동 반경이 엄청 큰 장르입니다. Krump. 와. <laughs> 자, 한국의 두 번째 라운드 준결승전입니다. 자, 음악이 바뀌고 다시 루틴으로 갑니다. 타올을 이용한 어허허허. 허허허. 우와. 허허허. 끝났네요. 일단 분위기가 완전 한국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Over. 끝났다고. 대회가 멈춰진 건가요? 네, 한국이 먼저 했는데 미국 팀의 라운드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아, 너무 과열돼서 <laughs> 이렇게 된 건가요? 자, 미국 팀의 라운드가 한 번 남은 상황이라서 한 번 더 갑니다. 아, 이 한국 팀의 강력한 루틴을 막을 수 있을까요? 자, 갑니다. 미국 팀. 팀 USA. 뭔가 smooth하게 연결되는 것 같진 않아요. 아, 계속 실수를 연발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터치가 가능한 장르죠. Krump. 아, 미국 팀 굉장히 긴 라운드를 했어요. 자, 이런 이제 결과를 보셔야죠.
We got about 3, 2, 1.
한국 팀이 이렇게 우승합니다. 짧지만 강렬한 battle이었습니다. 한국팀의 루틴 한 번으로 이 대회가 정리가 돼버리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자, krump 영상 같이 보셨는데요. 또 여러분들 또 krump에 관한 의견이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참고해서 또 영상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쥬스TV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TV peace out.